안녕하세요. 최신 기출유형 문제 사 회 문제 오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순차, 변수, 신호, 조건 반복 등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숭이와 부화용 계란이 어, 서로 신호 보내기를 통해서 상호작용하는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숭이 스프라이트를 선택해 주세요. 원숭이 스프라이트에서 이벤트, 그 다음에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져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어, 원숭이는 모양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모양이 어떤 게 있는지 볼게요. 모양 일과 모양 이가 있습니다. 자, 모양 일로 먼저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요. 모양 일 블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일로 먼저 모양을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말을 할 거예요. 어, 원숭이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십 일 후 부화한다던데, 이십 일 후 부화한다던데. 예, 부화를 시키려고 하면 한 이십 일 정도 지나야 어, 병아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실제 그렇기도 한 것 같고요. 자, 부화 신호를 받았을 때 어, 부화 신호를 누가 보낼까요? 부화용 계란이 보낼 건데요. 우리 여기서 만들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시지 일 신호를 받았을 때 가져오셔서 어, 여기에다가 부화라고 신호 이름을 쓰겠습니다. 부화 신호를 받았을 때 뭐라고 하면 되냐면요. 어, 모양을 이로, 아까 손 들어서 기분 좋아하는 모양이 있죠? 모양 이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병아리다 라고 이 초 동안 말하겠습니다. 병아리다 라고 적어주세요. 자, 병아리다 라고 이 초 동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병아리다 라고 이 초 동안 말하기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화용 계란 스프라이트를 선택해 주세요. 부화용 계란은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잠시 볼게요. 모양이 어, 계란 모양과 병아리 모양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엔 계란 모양이었다가 부화용 계란이 병아리로 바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카테고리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가져오신 후에 모양을 계란으로 먼저 바꿔주세요. 자, 모양을 계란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변수가 하나 있어야 돼서요. 변수 카테고리에서 변수를 어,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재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거 지우고 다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변수 만들기, 날짜, 어, 이렇게 들어있는 경우에는 바로 쓰셔도 되지만 만약에 여기에 변수가 없다 하면 어, 당황하지 마시고 변수 만들기 버튼 눌러서 똑같이 변수 이름을 만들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변수 날짜 영으로 먼저 정해주시고요. 날짜 변수는 보이지 않도록 숨겨줄게요. 그리고 어, 이 초 기다린 후에 날짜를 카운트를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초 기다리기 위해서 제어 카테고리에 가셔서 기다리기 블럭 가져오셔서 이 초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까지 반복하기 블럭 하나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까지 반복하기 블럭 안에 이 안에 어떤 내용을 넣을 거냐면요. 연산에 가셔서 자, 이 블록을 가져오셔서 판단을 할 건데요. 이십이 될 때까지 우리는 이 블럭 안의 내용을 실행할 거예요. 무엇이 이십이 될 때까지? 날짜가 이십이 될 때까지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실행해라 할 건데요. 날짜가 처음에 영으로 정해줬잖아요. 걔를 이십 회 반복해서 일만큼씩 바꿀 겁니다. 일만큼씩 바꾸기 시작할 거고요. 날짜를 계란이 계속 말할 거예요. 그리고 이십이 되면 어, 이 내용을 안에 있는 반복 내용을 그만하고 그 아래에 연결된 내용을 실행하게 되겠죠. 자, 말하기 블럭 하나 가져오셔서 얘가 계속 말하도록 해주겠습니다. 결합하기 가져오셔서 자, 여기에다가 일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날짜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며칠, 며칠, 며칠 계속 하나씩 올려가면서 이야기하겠죠. 우리 그냥 바로바로 하면 너무 빠르니까 영 점 오 초마다 바꾸도록 해주겠습니다. 영 점 오 초. 그리고 나서 이제 병아리 모양으로 바꾸게 되죠. 부화가 되겠죠. 그래서 모양을 병아리 모양으로 바꿔주세요 하고 여기에 정리를 해주시고요. 병아리 모양으로 바꾼 다음에 삐약이라고 일 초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삐약. 자, 삐약 적어주시고요. 일 초 동안 말하기 해주세요. 일 초 동안 말하고 여기서 부하 신호를 보낼 거예요. 여기에 아까 신호 받았었잖아요. 그래서 부하 신호 보내기를 여기서 넣어줍니다. 그러면 원숭이는 부하 신호를 받았을 때 바로 이 내용을 실행하게 되죠. 그러면 잘 실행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시작하기 누르면 이십일 호 부화한다던데 일, 이, 삼, 사 해서 쭉 올라가죠. 그래서 이십 일까지 계속 말하기를 반복하다가 딱 이십 일이 된 후에는 이제 그 다음 내용을 실행하게 되겠습니다. 이십 일 삐약, 그 다음에 병아리다. 자, 여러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예, 모두 예, 잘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